제가 부산 산정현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은 게 오 년 전입니다. 오 년 전 이맘때 부산 산정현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았는데 남병식 목사님과는 사제지간으로 벌써 지내온 지가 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에딘버러 대학에서 박사 과정을 마치고 학위를 받고서는 어, 예장통합 총회 추천을 받아서 어, 영국 개혁교회 토마스 선교사를 파송했던 영국 개혁교회에 어, 추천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어, 영국 개혁교회에서는 어, 정확한 신분을 보장을 요구를 하면서 이제 총회 파송을 당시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어, 남병식 목사님께 긴급하게 전화를 드려서 이 주 만에 일이 처리가 되어서 당시에 이제 한국에 급히 돌아와서 파송을 받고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아, 오 년 전쯤에 그렇게 이제 파송을 받고 돌아가게 되었는데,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장로교의 본산지인 스코틀랜드에서 여러분께서 가지고 있는 성경을 최초로 번역한 존 로스 선교사님을 파송하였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섬기고 있는 영국 개혁교회에서는 한국 최초의 순교자인 토마스 선교사님을 파송했습니다. 또한 초기 한국 기독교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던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런던에서 출생했을 정도로 한국 교회와 영국 교회는 긴밀한 관계에 놓여져 있습니다. 지난 <clears throat> 박사님 동안에 이제 여러분께 잘 아시다시피 이제 팔백 년 전통의 이제 스코틀랜드 국교회 소속인 세인트 마이클 교회에서 부목사로 사역을 하였고, 그 다음에 어, 산정현 교회에서 파송을 받은 이후에 어, 런던으로 배치가 되어서 두 교회에서 예, 사역을 하였습니다. 이 사역을 한 동안에 어, 초기에 가서는 어, 뭘 하든지 간에 어, 교회가 가득가득 찼었습니다. 또 한국 전쟁 참전 용사들에게 어, 뭐 코로나 키트를 갖다 주기도 하고, 또 영국 간호 선교사라든지 여러 사역을 통해서 모든 것이 잘 되어갈 것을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어, 여러분께 잘 아시다시피 코로나가 발생을 하면서 예상치 못하게 어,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어, 주로 해야 됐던 일 중에 하나가 어, 끝도 없는 장례식이었습니다. 아마 영국이 가장 심했을 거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제 코로나 중에서도 어, 여러 청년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어, 왜 주일에는 나오지 않는가 였습니다. 이유인즉슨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 어, 주일에는 나오긴 싫지만 여전히 어, 찬양을 하고 싶다. 혹시 피피티가 가능한가요? 예, 예. 네, 그 다음을 보여주시면은, 예, 그 다음, 네, 그 다음을 보여주시면은, 예, 오 년 전에 파송을 받을 때 이제 사진인데, 어, 오 년 전에 참 그 이정일 권사님 같은 분은 참 정정하셨는데, 그 그저께 만나 뵈었을 때 그, 어, 편찮으신 걸 보면서 참 마음이 아팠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여전히 뜨겁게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은 분들이 선교 사역에서 애써 주시는 서 참으로 이제 감사를 드립니다. 그 다음 보시면은 그 아까 말씀드린 분이고, 그 다음 보시면은 에딘버러 전경이고, 그 다음을 보시면은 어 제가 나왔던 에딘버러 대학 신학부입니다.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은 팔백 년 전통의 그 교회에서 부목사를 사역했던 곳이고, 그 다음 보시면은 어 양교단 영국개혁교와 예장통합 총회가 선교협정을 맺게 되어서 예장통합의 추천을 받아서 총회 추천을 받아서 이제 런던으로 가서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을 보시면은 이제 이게 런던 지역의 이제 지도인데, 그 우편 오른쪽은 이제 흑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고, 템즈강 위쪽 좌편이 이제 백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고, 서남편이 이제 한, 한인들이 많이 사는 지역인데, 저는 이제 템즈강 아래쪽에 서남쪽에 지역에 있는 두 교회에서 사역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을 보시면은 어, 교회 전경이고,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은 뭘 하든지 간에 이제 교회가 가득가득 찼었습니다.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은 어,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 이제 우리 교단 안에 있는 간호대학들이라든지 해서 약 한 삼백 명 정도의 간호 선교사를 이제 파송할 계획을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실제로도 벌써 이제 몇 명이 와서 이제 간호 선교사로서 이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을 보시면은 이제 코로나 기간 중에 그 코로나 키트를 이제 한국 전쟁 참전 용사들에게 전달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다음을 보시면은 이제 장례를 많이 치렀었는데 주로 거의 장례였고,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세례를 좀 주는 정도였습니다. 그 다음을 보시면은 다행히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제 온라인으로 많이 하는 hybrid church를 주로 많이 하였고, 그 다음을 보시면은 그래서 그래도 이제 교회 건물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했을 때 주일엔 나오고 싶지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어, 찬양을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어, 월요일 저녁 때 한 시간 정도 지역 청년들에게 오픈을 해서 어, 설교는 삼 분 이내, 삼 분 이내, 삼 분 이내가 더 힘들어요. 그 삼 분 이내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십칠 분 동안은 이제 찬양이라든지 어, 어, 그 전, 네, 찬양이라든지 <clears throat> 어, 가요라든지 클래식 같은 것을 부르면서 한 시간 동안 하고 그 다음에 다 같이 이제 카페로 이동을 해갖고 이제 모임을 했는데 금세 한 육칠십 명 청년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이유인즉슨 코로나 기간 동안에 어, 남녀가 만날 기회가 잘 없었었는데 교회에서 이런 장을 열어주면서 본의 아니게 어, 남녀 그 결혼 매칭 사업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의도했던 것과 달리 어, 막상 카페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어, 남자 한 명에 여자 한 일곱, 여덟 명이 이제 둘러싸이게 되었는데 뭐 그래도 여하튼간에 한 육칠십 명 정도가 월요일 저녁에 오고 한 육칠십 명 정도가 여전히 대기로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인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청소년들을 위해서 어, 연구 프로그램이든지 그 다음에 방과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이제 교회 건물을 활용하여서 선교적인 사역을 또 하였습니다. 그 다음을 보시면은 그 <clears throat> 이렇게 뭐 선교 사역을 한다 해도 실질적으로 그 대세를 거스르기는 쉽지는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이유인즉슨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요 직전에 그 영국 개혁교회 핵심과 Church of Scotland의 대표하고 스코틀랜드 신 대표를 만나게 되었는데, 최근 들어서 그 장로교 본산지를 할 수 있는 존 녹스가 어, 활동을 했던 이 저 큰 세인트 자일 교회가 매각되기로 내부적으로 결정이 됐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에딘버러 대학 신학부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스코틀랜드 국교에서 지원이 힘들어지게 되니까 에딘버러 대학 같은 경우는 어, 오일 머니하고 손을 잡고서는 대거 이슬람 학자들로 지금 바꿔가고 있어서 장로교 목사님들 신학자의 수는, 교수님들 수는 줄어들고 이슬람 학자들의 수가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나는데 앞으로 더욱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을 보시면은 그래서 그 모였던 분들이 얘기를 하기를 어, 잉글랜드의 수가 한 오천만 명이 되는데 그 중에서 어, 잉글랜드 국교가 성공했는데 매 주일 교회를 나온 숫자가 약 한 사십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즉 일 퍼센트가 무너졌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영국 개혁교회 같은 경우도 잉글랜드 장로교회를 할 수 있는 영, 영국 개혁교회도 지금 오만 명이 올해를 들어서 오만 명이 무너졌다 해서 더 이상 교단으로서 유지되기 힘들어지고, 스코틀랜드 같은 경우는 장로교회 본산지를 할 수 있는 스코틀랜드 국교회 같은 경우는 교회 사십 퍼센트를 폐쇄하기로 결정을 하였고, 그 가운데 중에 하나가 존 녹스가 목회를 했던 대표적인 교회인 세인트 자일 교회도 매각한 것을 결정을 하였는데, 현재, 어, 이 영국 교회의 대다수 교회들이 매년 사 퍼센트씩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 추세대로 가면은 이천육십 년이 되면은 영국 기독교가 종말을 할 걸로 이제 본다고, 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즉 이미 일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천육십 년 정도가 되면은 이제 영 퍼센트에 도달한 것은 거의 모두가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은 예, 이렇게 뭐 하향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 다음을 보시면은 네, 그 다음을 보시면은 예, 급격하게 쇠퇴를 하고 있어서 이천오십 년, 육십 년경에 되면 영 퍼센트에 도달할 걸 보고 있고, 그 다음 보셔도 그렇고, 그 다음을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제가 맡겨진 교회 두 교회에서도 그렇고 보는 지금 영국 교회의 고민은 어떻게 연명할 것인가, 어떻게 연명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아니라 부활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 부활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제시를 하면서 그 하였는데, 부임해서 이렇게 부활하는 교회가 돼야 된다 애쓰고 있는데, 잘 교회 나오지는 않는 어느 한 장로님이 담임 목사의 공물을 위조해서 교회를 이제 교회 재산 전체를, 어, 어느 곳에 넘기겠다. 단돈 일 파운드에, 그 단돈 천 원에 넘기겠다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즉시, 어, 노회 보고를 하였는데, 노회에다가 도와달라 보고를 하였는데, 어, 제가 구 개월 동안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어, 구 개월 동안 조사를 받는 동안은 영어도 잘 되지 않는데 아무리 박사를 했어도 네, 네 차례에 걸쳐서 열 페이지에 걸쳐 시말서를 써야 됐었고, 몇 차례에 걸쳐 위원회에 가서 인터뷰를 하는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너무 예, 네, 어, 어려운 상황을 발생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남병식 목사님께도 전화를 드리고 하면서 어, 그래도 버티고 해봐라 하면서 이제 버티고 하면서 어, 무죄가 밝혀질 뿐만 아니라 이 교회가 다시 부활할 수 있는 계기를 맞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은 어, 영국 개혁교회에서 앞으로 정년까지 할 수 있도록 전용, 정년 보장을 받게 되었습니다. 선교협정을 넘어서 정년 보장을 받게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추가로 네 개 교회를 더 담임을 맡게 되었는데, 이번 구월 십, 어, 아직 넘기지 말으시고 구월 십칠일에 이제 취임식을 하게 되는데, 이 중에 한 교회가 천로역정을 지은 존 번연이 세운 교회입니다. 에슈엘 교회인데 그 직전, 어, 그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혹시 가능하시면 또 남병식 목사님께서 구월 십칠일 날 취임식에 오셔서, 어, 축사라도 해주시면은, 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을 보시면은 그, 네, 그 다음을 보시면은 이제 감리교회에서도 그 정식 목사로 인준을 받게 되어서 네 개 교회와 더불어서 인근의 감리교회도 감독을 하면서 이제 여러 교회를 더 추가로 맡게 될 예정입니다. 어, 그 다음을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동그라미 친 네 개 교회 하트 표시된 곳인데, 요 교회가 이제, 어, 캠브리지 인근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치 못하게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은, 예, 그 다음을 보시면은, 네, 이 캠브리지 정교회인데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은, 어, 요게 이제 그 제가 출판했던 책인데, 요게 이제 캠브리지 대학의 여러 과에서, 어, 텍스트로 사용이 되게 되면서 그 다음을 보시면은, 어, 요 최근에 한 삼 일 전에, 어, 캠브리지 웨스트민스터 칼리지의, 어, 부교수로, 어, 또 임명이 되게 되었습니다. 어, 뭐 여기로 오시면은 캠브리지 웨스트민스터 칼리지 이제 식당인데, 어, 할인된 가격으로 제가 밥을 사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연락을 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을 보시면은 그 특별히 이제 해야 될 이제 사역 중에 하나가 뭐 당연히 이제 목회 사역을 하고 그, 네, 그 다음을 보시면은 그 중국의 문제가 아니라 그 다음을 보시면은 이제 러시아가 이제 부상을 하게 되는데, 러시아가, 예, 네, 그 다음을 또 보시면은 러시아가 이제 이천육십 년이나 칠십, 이천육십 년대가 되면은 미국하고 전면전을 펼치, 전쟁을 벌일 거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전쟁지 세 군데 중에 하나가 폴란드, 터키, 그 다음에 한국이 이제 이천육십 년대 정도가 되면 한국과 전면전을 치룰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한국이 이제 통일이라든지 이런, 어, 대비를 해야 하는데, 어, 캠브리지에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이제, 어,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 다음 마지막을 보시면은, 그래서 이제 목사로서 네 개 교회와 이제 캠브리, 어, 감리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그 다음에 신학자로서 캠브리지 웨스트민스터 칼리지에서 이제 부교수로서 사역하게 되는데, 또한 이제 통일 문제 같은, 어, 또 전쟁 준비라든지 이런 역할도 하게 될 예정이고, 세 번째는 선교사로서, 어, 하-, 영국 간호 선교사 육성이라든지 또 이런 문제들을, 어, 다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 지난 오 년 동안, 어, 이렇게 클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신 부산 산정교회 또 우리 스승이신 남병식 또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또 모든, 어, 당회원들과 교우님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